안녕하십니까. 희망의 집팀 9주차 회의 내용을 발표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앱 개발의 청건호 이세환, personal color 자가진단을 위한 페이지 구성을 하였고, 이제 얼굴 인식을 통한 personal color 추천 시스템에 이제 청건호 이세환이 피부 색상을 추출하였습니다. 이제 DLIB로 추출한 얼굴 인식의 경우 얼굴 주위로 사각형을 만들어 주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이제 사각형 내부에는 얼굴이랑 주위 배경색, 그리고 얼굴색, 눈, 그리고 눈썹, 모발색 등 그러니까 얼굴의 전체적인 정보가 혼합되어 있습니다. 이제 논문을 참고한 결과 이제 사람 피부는 이 범위 안에 이제 존재한다는 이 논문이 나왔었고, 이거를 참고하여서 이제 OpenCV로 피부 색상을 추출하였는데, 이제 이미지를 불러올 때 이 이미지가 RGB였는데 이제 YCbCr로 이제 변환을 하고, 이제 color space 내에 이제 피부 색상을 추출하기 위해 마스크를 생성하였습니다. 이제 low에는 아까 위에 있는 범위를 지정해줬고, 이제 upper에는 위에 있는 범위를 지정해주고, 이제 마스크 생성을 위해 하한선이 될 low array와 상한선이 될 upper array를 생성하고, 이후 inRange 함수에 원본이 될 이미지와 이제 low array 그리고 upper array를 입력해주면 마스크가 생성됩니다. 이제 다음과 같이 함수를 이용하여서 이제 생성된 마스크와 원본 이미지를 결합하여 이제 피부 색상을 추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9주차 차량 번호판 검출 박시온이 하였고, 이제 차량 번호판을 어떻게 검출하냐에 따른 순서들을 간략하게 적어봤습니다. 일단 차량 인식이 되면 이제 차량이 오면 이제 이미지를 이제 grayscale로 변환을 하고, 이제 히스토그램 균일화를 하고, 그리고 blur 처리를 하고, 이진화 후 경계 상자로 표현을 하고, 이제 경계 상자의 크기가 이제 글자 크기, 엄청 크지 않는 이제 글자 크기인 것만 이렇게 가져오고, 이제 번호판은 연속된 숫자로 글자로 되어 있으니까 이제 연속된 상자를 추출하고, 이제 그거를 합쳐서 이제 OCR을 하게 되면 이제 번호판 검출이 된다라는 순서도가 있었고, 이제 기본 이미지 load하고 실제 이용 시는 이제 비디오 캡처로 해서 계속 프레임 잘라서 그 프레임을 가져다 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grayscale로 해갖고 이미지 처리를 위해서 이제 좀 더 잘 처리를 하기 위해 grayscale 시키고 이제 대조를 향상시키기 위한 함수를 해갖고 이게 별 티는 안 나지만 이제 히스토그램을 이제 균일화 이제 maximum으로 균일화 해갖고 이제 대조를 향상시키고 이제 Gaussian blur를 통해 노이즈를 제거하고 thresholding을 하여서 이진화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지의 동일색 또는 동일 색상을 강도를 가진 부분의 가장자리를 이렇게 연결하는 이제 contours를 찾고 이제 이렇게 찾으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네모 상자로 이제 찾게 됩니다. 이제 네모 상자로 이제 표현하게 되고 이 표현한 것 중에 이제 문자일 것 같은 이 작은 상자들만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이거를 이제 번호판 연결된 거니까 위에처럼 이제 연결된 상자 중을 이제 연결된 박스만 찾고 그거를 이제 connection 해주면 이제 연결해주면 이제 하나로 박스로 만든 다음에 추출을 하면 다음과 같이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결과로 이제 OCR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제 숫자는 잘 인식되는데 이제 한국어 폰트가 이게 라이브러리를 사용한 것이라서 OCR 라이브러리를 사용한 것이라서 이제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어차피 글자판에 숫자나 이제 자릿수는 다 알고 있으니까 한글 부분만 제외한 이제 숫자만 검증하는 식이던가 아니면 이제 따로 한국어 폰트를 이제 CNN으로 학습시켜갖고 OCR 성능을 향상시키는 방향으로 이제 개발하면 이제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희망의 집팀 9주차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